안녕하세요. 바쁜 아침 학교 가는 딸아이를 위해 생식 저를 위한 산삼 배양근 푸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포만감을 줄 귀리 세 큰술과 젤처럼 만들어줄 치아씨드 한 큰술씩 넣고 어, 딸아이를 위해 코코아 한 큰술, 뉴밀 한 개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저를 위한 산삼 배양근, 그리고 유산균 한 푼씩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단맛을 더해줄 바나나 한 개와 두유 하나를 넣고 소금 두 꼬집과 함께 갈아줍니다. 갈아준 두유를 부어줍니다. 이때 스프 형식으로 드시고 싶으면 두유를 조금 더 추가하셔도 좋습니다. 잘 섞어준 다음 섞어준 다음 뚜껑을 덮고 냉장 보관해 둡니다. 다음날 아침 꺼내어 요거트나 과일 등을 토핑하여 드시거나 꿀을 첨가하여 드셔도 좋답니다. 생식의 영양을 그대로 살리고 포만감 있는 아침 식사로 최고랍니다. 감사합니다.